예수님의 사람들 안녕하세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그리고 갈라디아서를 어제 다 읽고 오늘은 에베소서를 읽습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를 에베소서라고 부릅니다. 에베소서는 바울이 로마에 있을 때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서 체포를 당하고 로마로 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에서 가택연금을 당해서 로마 군인이 지키는 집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그래서 자유로운 처지가 아니었고 그렇게 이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때 바울은 오랫동안 가보지 못한 교회들이 걱정돼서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 중에서 에베소 교회는 유대인 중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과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 사람들이 함께 모여있는 교회였습니다. 나라가 다른 만큼 그들의 생활이나 생활 습관, 문화가 달랐습니다. 바울은 혹시 에베소 교회가 서로 다른 습관이나 문화로 나뉘게 될까봐 걱정이 돼서 그들에게 교회가 어떤 곳인지 바르게 알려주어 교회를 지키고자 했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과 교회는 한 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한 몸인 교회는 나뉘지 않고 머리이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건물도 되지만 예수님이 계신 모든 곳이 교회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고로 우리도 교회입니다. 우리는 몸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과 하나가 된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우리의 머리로 모시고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에베소서의 말씀을 읽으며 마음에 와닿았던 말씀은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살아야 한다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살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 넘어지고 일어설 힘이 없고 믿음이 부족한 것 같고 우리 안에 주님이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의 모습이 초라해 주님께 나아갈 용기가 없더라도 주님은 그런 우리에게 사랑한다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너무 많이 사랑하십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에베소서를 통독하길 소망합니다.